하트포드에서 땅끝까지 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에서 2025년 6월 15일 교회 소식을 안내드립니다.
God became not only a part of on season, which is the church, or when you are ministry at the church, but off season in their private lives too. Amen. Amen. Are you
지난 금요일부터 폴서 선교사님과 함께 유스 수련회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늘 예배에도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 세례를 경험할 수 있도록 길이요 진리이신 예수님만 따르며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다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수동행 기도학교가 이번 주부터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진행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 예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기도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님과 동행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녁 8시에 조장 모임이 줌으로 진행됩니다. 모든 조장께서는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6월 25일부터 28일까지 주일학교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꿈을 꾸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주일학교 간식 donation과 주방에서 함께 섬겨주실 분을 모집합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성도님께서는 1층 친교실에서 sign up 해주시길 바랍니다. 코아 성경 읽기와 로마서 쓰기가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코아 성경 읽기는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서로 격려하며 생명의 말씀을 날마다 풍성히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상으로 주일 광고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